Pororo 동화나라 크롱의 새 친구 피노키오. 뽀로로와 친구들이 에디의 새로운 비행기를 구경하러 왔어요. 에디, 우리도 저 비행기 타보고 싶어. 아직은 테스트하는 중이야. 다 완성되면 태워줄게. 그런데 그때 크롱이 마음대로 에디 비행기에 올라탔어요. 크롱 크롱. 안 돼, 크롱! 아무것도 만지지 마! 깜짝 놀란 에디가 급히 소리쳤지만 비행기는 순식간에 크롱을 태우고 하늘 위로 날아올랐어요. 슝! 비행기는 어느새 저 멀리 신비한 빗속으로 사라졌어요. 크롱을 태운 비행기는 빙글빙글 방향을 잃고 한참을 돌다가 낯선 곳에 떨어졌어요. 비행기에서 나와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는 크롱을 보고 누군가 달려왔어요. 안녕, 난 나무 인형 피노키오야. 넌 동화나라는 처음인가 보구나. 나랑 같이 학교에 갈래? 동화나라 마을엔 재미난 것이 가득했어요. 피노키오와 크롱은 학교 가는 길에 재미있는 인형극을 구경하고 피자도 배불리 사 먹었어요. 그런데 학교 앞 공원에서 들리는 소리가 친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어요. 어서 오세요. 환상의 서커스를 시작합니다. 와, 정말 멋지다. 피노키오와 크롱은 학교 가는 것도 잊은 채 넋을 놓고 서커스를 구경했어요. 공연이 끝나고 몰래 나가려는 피노키오와 크롱 앞을 서커스 단장이 막아섰어요. 공연을 봤으면 돈을 내야지 어딜 도망가! 저희는 공연 안 봤어요. 당황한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하자 갑자기 피노키오의 코가 길어졌어요. 코가 길어지는 나무 인형과 아기 공룡이라니 무대에 세우면 큰 돈을 벌 수 있겠어. 서커스 단장은 피노키오와 크롱을 끌고 갔어요. 돈이 없으면 일을 해서 갚아! 다음 날 서커스 단장은 피노키오와 크롱을 무대에 세웠어요. 여러분, 놀랍고도 신기한 서커스를 시작합니다. 피노키오와 크롱은 서커스 단장이 무서워서 시키는 대로 공연을 했어요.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할 때마다 코가 쑥쑥 길어지자 구경꾼들이 환호하며 좋아했어요. 이 녀석들 덕분에 부자가 될 수 있겠어.
공연이 끝나고 철장에 갇히자 피노키오와 크롱은 몹시 슬펐어요. 이제 우리 어떻게 하지? 그때 피노키오가 철창 밖에 걸린 열쇠를 발견했어요. 크롱, 길어진 코로 열쇠를 가져오면 되겠다. 피노키오와 크롱은 열쇠로 문을 열고 재빨리 도망쳤어요. 제발 코를 되돌려주세요. 다시는 거짓말하지 않을게요. 피노키오가 소원을 빌자 신비한 빛과 함께 코가 줄어들었어요. 무사히 도망친 피노키오는 크롱과 함께 집으로 향했어요. 크롱, 어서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자. 배고프지? 크롱, 크롱. 그런데 학교도 가지 않고 서커스장에 갔다가 붙잡혔다고 하면 아빠가 엄청 화내실 텐데. 피노키오는 화난 아빠의 모습이 떠올라 집에 돌아가기가 무서워졌어요. 이때 피노키오와 크롱을 지켜보던 늑대가 다가와 친절히 말했어요. 너희들 배고픈 모양이구나. 날 따라오면 빵을 나눠줄게. 늑대를 따라간 피노키오와 크롱은 이웃마을에 도착했어요. 음식을 먹고 싶으면 먼저 돈을 벌어와. 피노키오와 크롱은 늑대가 시키는 대로 춤을 췄어요. 어머, 귀여워라. 마을 사람들이 하나 둘 모여들어 공연을 구경했어요. 한편 피노키오의 아빠는 이 마을 저 마을 피노키오를 찾아다녔어요. 피노키오, 대체 어디에 있는 거니? 피노키오의 아빠는 지나가는 사람마다 붙잡고 물었어요. 혹시 이 아이를 본 적 있으신가요? 글쎄요. 이때 피노키오의 아빠를 향해 한 아주머니가 다가오며 말했어요. 혹시 저기 저 아이 아닌가요? 아주머니는 늑대 옆에서 춤을 추는 피노키오와 크롱을 가리켰어요. 피노키오! 피노키오! 아빠 목소리에 피노키오가 깜짝 놀라 쳐다봤어요. 아빠! 저기 우리 아빠예요. 그러자 늑대는 피노키오와 크롱을 끌고 갔어요. 이 나쁜 늑대야! 내 아들을 놔줘! 피노키오의 아빠가 애타게 소리치며 따라왔지만 늑대는 피노키오와 크롱을 부둣가로 데려가 억지로 배에 태우고 도망갔어요. 피노키오의 아빠도 서둘러 배를 타고 늑대를 뒤쫓았어요. 피노키오와 크롱은 아빠에게 가려고 배에서 뛰어내렸어요. 피노키오의 아빠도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바다에 뛰어내렸어요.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둘을 피노키오의 아빠가 꼭 껴안았어요. 얘들아, 괜찮니?
한편 뽀로로와 친구들도 크롱을 찾아 동화나라를 헤매고 다녔어요. 한참 주위를 살피던 뽀로로와 친구들이 드디어 크롱을 발견했어요. 얘들아, 크롱이 바다에 빠졌어! 피노키오와 아빠, 그리고 크롱은 뽀로로와 친구들이 데려온 고래 덕분에 무사히 바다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피노키오는 다시 만난 아빠 품에 안겨 말했어요. 아빠, 이젠 거짓말도 안 하고 학교도 잘 다닐게요. 그러자 환한 빛과 함께 신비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피노키오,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쳤구나. 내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주마. 잠시 후 눈을 뜬 피노키오는 깜짝 놀랐어요. 와, 내가 진짜 사람이 되었어. 피노키오는 더 이상 나무 인형이 아니었어요. 축하해, 피노키오! 뽀로로와 친구들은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어요. 그 후로 사람이 된 피노키오는 착한 아이가 되어 아빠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